Take the bus, get on the bus. 우리말로 하면 둘 다 버스를 타다 이렇게 되죠. 두 가지 살짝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막 on을 여기다 넣기도 하시고 음, 모양은 기본적으로 take가 타동사, 그래서 무엇을 명사가 오고요. get 같은 경우 이 자리에 이렇게 부사 전치사가 오면 이 자리로 이동하다, 그래서 버스를 탄 상태가 되다란 뜻입니다. 살짝 뉘앙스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Take 같은 경우는 특정 교통수단을 이용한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택시를 타자, 첫 비행기를 탔다. How did you get here? 여기에 어떻게 왔어? 라고 했을 때 버스라는 수단을 이용해서 왔다는 거죠. 그래서 I took the bus. Get on the bus는 말 그대로 버스 위로 이동하는 거니까 버스가 왔어요. 문이 열리고 거기에 타는 느낌, 요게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예를 들면 이런 상황, 어, 내가 나중에 다시 전화를 할게. 내가 막 버스를 탔다. 버스 위에 올라간 거죠. 그렇게 되었다 대신에 비동사로 바꿔서 내가 지금 버스 위에 있다. 이렇게도 표현하실 수 있겠죠. 우리는 버스 안이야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요 in을 자꾸 쓰고 싶은 마음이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대중교통은 기본적으로 on입니다. Horse에서 출발하기 때문이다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말은 우리가 말 위에 올라타죠, 기본적으로. 그거에 발전된 자전거, 거기서 더 발전된 이런저런 수단들 기본적으로 전치사 on입니다. 근데 우리를 헷갈리는 하나 예외가 승용차 있죠. 승용차는 실내 공간으로 인식을 하나 봐요. 그래서 get in the car입니다. 차에 탔다. 너의 차로 가겠다. We'll go in your car. 반대말 해볼까요? 버스에서 내리는 건 on의 반대말 써주시면 되겠죠. Get off. 뭔가에서 붙어 있다가 떨어지는 느낌 off. 차는 get in the car이니까 in의 반대말 out. 근데 이 아이는 of란 전치사가 필요하죠. 이 이야기를 다른 영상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get은 뒤에 이렇게 부사구 굉장히 많이 오죠. 이런 상태가 되다. 이 자리, 이 자리 바꿔서 훨씬 다양한 표현 하실 수 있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